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휴일입니다. 어, 모두들 마지막 휴일 편안하게 보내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어, 저는 오늘 조금, 어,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 내년 계획도 한번 세워보고 하는 그런 날이 될까 해보, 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몇 가지 가격 안내 영상 준비해봤어요. 지금부터 영상 준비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편안하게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아이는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아이입니다. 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정말 예쁜 아이이고요. 여성적인 아름다움이 강한 아이예요. 요렇게 보시면 로젯 꽃처럼 예쁘고 잎장수도 굉장히 많은 아이죠. 어, 이 아이들이 중국인들도 굉장히 좋아해서 얼마 전에 중국으로, 어, 많은 양이 수출이 됐다고 해요. 마지막 남은 아이들 중국으로 수출되기 전에, 어, 저희 한국 소비자들에게도 선보일 수 있도록 몇, 몇 아이 입고시켜 봤고요. 어, 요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저희 집에도 조금 묵은 아이가 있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렇게 정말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서 예뻐지는 아이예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도 가격 대비 제법 괜찮은 아이네요. 꽃처럼 예쁜 어메이징 그레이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대략 오에서 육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어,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였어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아이는 알레그로 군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머리가 여섯 개 이상 달려있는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굉장히 오래 묵혀진 아이들이에요. 어, 오래 묵혀진 아이라서 굉장히 얼굴 짱짱하고요. 물듬도 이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준비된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네 아이뿐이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만 이천 원이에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삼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알레그로 군생 묵은 아이, 자연군생이고요. 네 아이 만나보실 수 있어요. 조, 주문 조금 서둘러 주셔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이름처럼 달달하게 예쁜 슈가베이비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어, 보이는 수량 두 개가 전부예요. 모두 판매되고 요렇게 두 아이 남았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정말 이름처럼 굉장히 달달한 느낌이 강한 아이예요. 슈가베이비 로젯이 꽃처럼 동글동글하게 예쁜 아이죠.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수량은 두 가지, 두 개입니다. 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슈가베이비 두 아이 남아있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슈가베이비였어요. 원종 마리아 대품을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손톱이 정말 멋진 아이죠. 어, 사이즈도 대품 가까운 사이즈이고요. 어, 카리스마 넘치는 폼이 굉장히 예쁜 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원종 마리아는 아무래도 일반 창과는 좀 다르게 조금, 어, 여성적인 느낌이 강하게 들면서 자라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강한 카리스마가 넘치는 원종 마리아. 어, 사이즈 굉장히 좋은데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원종 마리아. 어, 원종 마리아는 다들 알고 계시듯이 굉장히 귀한 품종 중에 하나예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요 정도면 보통 칠, 팔만 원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만 원에 착한 가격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원종 마리아 하나이뿐이고요. 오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원종 마리아였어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아이는 매직아이라는 아이입니다. 어, 봄이 되면 굉장히 맑고 투명해지는 아이죠. 이 아이는 다른 창들과는 다르게 유난히 맑고 투명한 바디를 지녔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다른 아이들이 이름이 거의 비슷비슷하고 생김새도 비슷하지만 이 매직아이는 어, 누가 봐도 딱 매직아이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강한 아이예요. 이 아이는 정말 어, 다육을 조금 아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름을 알아볼 수 있는 매직아이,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수량은 요렇게 두 아이 준비되어 있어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매직아이 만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매직아이였어요. 지금 영상에 담은 아이는 원종 바손입니다. 굉장히 고급 창 중에 하나이고요. 어, 보시게 되면 요렇게 큰 엄마 얼굴에 아가도 제법 큼직한 아이를 달고 있는 아이예요. 요 정도 사이즈의 가-, 어, 아가를 달고 있다고 한다면 보통 시중가 십만 원 정도 하는데요. 저희 판매 육만 원 할 수 있게 입고됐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동일하게 육만 원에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데요. 요 정도면 대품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원종, 원종 배션, 어, 명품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원종 배션, 아가, 어, 아가도 제법 큼직하게 달고 있고요. 어, 손톱도 요렇게 멋진 아이네요. 어, 요 정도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중에서는 십만 원 정도 하겠지만 그냥 저희 처음에 입고됐던 가격 육만 원에 보내드려 보겠습니다. 하나이 준비되어 있어요. 얼마 전에 아르케인 입고되었었죠. 요렇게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르케인, 물이 들면 굉장히 빨간 라인 그리면서 맑아지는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어, 좋아하는 아이예요. 어, 물이 들었을 때 정말 꽃처럼 예쁜 아이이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오천 원입니다. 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 대략 오에서 육 센티미터 나오는 아르케인, 어, 모두 판매되고 요렇게 여섯 아이 남아 있어요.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르케인이었어요. 하루하루 다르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히델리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지로와 히아리나의 교배종인 아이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머리가 세 개 정도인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히델리 군생, 요보다 저, 좀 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이 들면 정말 꽃처럼 예쁜 아이 히델리 군생이었습니다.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히델리였어요. 얼굴 많은 턱시판 군생 소개시켜드려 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단품이에요. 주문하고자 원하신다면 조금 서둘러 주셔야, 어, 주문 가능하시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 굉장히 많은 아이예요. 제법 오래 묵혀진 아이이고요. 어, 아시다시피 이 턱시판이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면 정말 꽃처럼 예쁜 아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제법 묵혀진 아이라서 입장 단단하게 묵혀졌네요. 어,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데요. 요 정도 사이즈라면 중대품 정도 사이즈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턱시판 얼굴 많은 군생 단품이고요. 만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턱시판이었어요. 찾으시는 분들 많으셨던 매직 코로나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요렇게 보시게 되면 빨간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들고요. 조금 더 깊게 빨갛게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물이 들고요. 어, 물이 들었을 때 정말 예쁜 아이가 아닐 수 없네요. 매직 코로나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 수량이 많이 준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농가에도 그리 많지 않더라고요.
요렇게 일곱 아이 남아있고요. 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대략 어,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매직 코로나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매직 코로나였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아이는 판도라라는 이름을 가진 빨간 창이에요. 어, 사실 검정 라인의 창이 많기 때문에 요렇게 어떻게 보면 빨간, 어, 빨갛게 물이 드는 창이 희귀해진 요즘인데요. 요렇게 빨간 라인을 그리면서 예뻐지는, 전체적으로 더 빨갛게 물이 들면서 맑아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판도라라는 아이이고요. 어, 아시다시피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창은 실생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검정 라인을 그리면서 물드는 원종애본이나 마리아 종류보다 조금 더 귀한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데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 보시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판도라라는 아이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판도라였어요. 양진 자연군생 대품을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 아이는 제가 영상에 몇 번 담았었는데 어, 영상에 나가서 판매를 한 것보다는 매장에 영상 보시고 어, 저희 매장 방문하신 분들께서 오히려 많이 구입을 해가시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머리가 모두 일곱 개 이상으로 되어 있는 자연군생이고요. 어, 대품 사이즈입니다. 사실 양진이 이렇게 깨끗한 얼굴을 가지고 만들어지기가 농장에서도 까다로운 아이라서 어, 농사짓기가 정말 어려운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깨끗하게 어, 얼굴 만들어진 양진, 모두 머리가 일곱 개 이상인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어, 어느새 요렇게 보시면 물이 조금씩 들어가는 아이들도 보이기 시작했어요. 요렇게 보시면 물이 들어가는 아이 보이죠? 어, 물이 들면 정말 빨갛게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 양진 자연군생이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양진 자연군생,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육천 원이에요. 양진 자연군생 대품이었습니다. 며칠 사이 부쩍 맑아진 실루엣입니다. 얼굴 굉장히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 어, 이 아이는 정말 보시는 것처럼 꽃처럼 로젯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
물들면 물들수록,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요렇게 맑아지면 맑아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실루엣 묵은 아이. 어, 요즘 정말 부쩍 맑아진 느낌이 강한, 강한 느낌이 드는 아이네요. 어, 보시면 요렇게 맑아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루엣 묵은 아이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 영상에 담긴 아이들은 나나오쿠미니 군생 소품들입니다. 얼굴이 보통 네 개, 다섯 개 정도 되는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 소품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사이즈가 작지는 않아요. 머리가 네 개, 다섯 개 정도 되는 나나오쿠미니. 이 아이 아가를 굉장히 잘 달기 때문에 내년 봄쯤에는 굉장히 얼굴 많은, 어, 대품, 어, 대가족이 되어 있을 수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나오쿠미니 소품 군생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나나오쿠미니였습니다. 물듦이 하루하루 다르게 눈에 띄는 아이 러블리베어입니다. 이 아이는 정말, 어, 저희 하우스에 왔을 때는 온통 파란빛 뿐이었는데요. 요렇게 핑크핑크하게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물듦은 정말 빠른 아이고 물듦도 예쁜 아이 러블리베어라는 아이이고요. 어, 요렇게 보시게 되면 머리가 모두 세 개 정도 되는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러블리베어 아가도 굉장히 잘 달아요. 그래서 키우시면 그, 어, 얼굴 엄청 많은 대식구로 키워보실 수 있는 아이 러블리베어고요. 물듦도 정말 예쁜 아이죠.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사천 원이에요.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데요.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러블리베어. 머리 하나에 보통 만 원 정도 요렇게 거래가 되니까요. 요렇게 삼 두 이상 군생이 만 사천 원이라고 한다면 거의 득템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러블리베어 군생 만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러블리베어였어요. 파키피덤 대품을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두두리 중에서는 최고의 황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얼굴 큼직하고 대품 사이즈인데요. 어, 오래 묵은 아이라서 요렇게 목대도 잘 형성된 아이 대품 사이즈예요. 어, 요 아이 야생 파키피덤은 아니고요. 실생으로 키운 아이로 굉장히 오랫동안 키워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나오는, 어, 애기애기한 아이하고는 조금 사이즈가 많이 차이나는 아이이고요. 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십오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대품 사이즈네요. 파키피덤 요 정도 사이즈 되면 곧 봄이면 분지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파키피덤 대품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파키피덤이었어요. 빙상군생 묵은아이 소개시켜드려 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자연군생이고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죠. 사이즈도 제법 좋은데요. 어, 요렇게 굉장히 묵혀진 아이예요. 얼굴이 모두 네 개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 단품이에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빙산 군생 묵은 아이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하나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주문 조금 서둘러 주셔야 만나보실 수 있어요. 너무나 예쁘게 물든 빙산 자연군생 대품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둥근잎 비치우리대 대품 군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정말 오래 묵혀진 아이죠. 어, 요 아이는 특히 얼굴 하나가 요렇게 보시면 금으로 형성된 아이예요. 오래 묵혀진 대품 사이즈이고요. 어, 요런 정도 사이즈 찾아보기가 조금 어렵죠. 어, 목대도 보시면 요렇게 잘 형성되어 있는 둥근잎 비치우리대 대품 군생. 요 아이는 단품이에요. 어, 주문 조금 서둘러 주셔야 구입 가능하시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아이, 둥근잎 비치우리대 대품 군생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육만 원이고요. 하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이 아쉬움을 남기고 저물고 있습니다. 어, 모쪼록 며칠, 남, 며칠 남지 않은 이천이십 년 마무리들 잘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 생활을 응원하면서 다음에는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로 찾아뵐게요. 그럼 오늘도 따뜻한 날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 바이바이.